안녕하세요. 곰피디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2019년 8월에 출제되었던 itq엑셀 B형 제2작업 목표값 찾기 및 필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제1작업 시트에 B의 4에서 H의 12 영역을 복사하여 제2작업 시트에 B의 2셀부터 모두 붙여넣기를 한 후 다음의 조건과 같이 작업하시오. 자, 먼저 제1작업으로 들어가셔서 B의 4부터 H의 12까지 드래그 하셔서 블록 설정하신 다음에 자, 컨트롤 C 하셔도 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복사하셔도 되고 또는 홈 탭의 복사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 자, 편하신 방법으로 복사를 하신 후에 제2작업 시트에 B의 2셀을 선택하셔서 컨트롤 V 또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모두 붙여넣기 또는 홈 탭에 붙여넣기 요 그림 버튼을 선택해 주시면 되십니다. 자, 우리 열너비를 조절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 열과 열 사이에서 적당히 드래그 또는 더블 클릭해 주시면 자, 이렇게 열너비를 조절해 주실 수 있으세요. 자, 적당하게 조절하셨으면 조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목표값 찾기. 자, B의 11셀부터 G의 11셀을 병합하여 근무수당의 전체 평균을 입력한 후 H의 11셀의 근무수당 전체 평균을 구하시오. 자, average 함수와 그리고 테두리를 넣어주고 가운데 맞춤을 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까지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B의 11부터 G의 11까지 드래그 하셔서 자, 홈 탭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선택하시고 근무수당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신 후에 H의 11셀의 average. 자, average 함수는요, 평균을 구하는 함수예요. 어떻게 구하죠? 는 A, V까지 입력하시고 average 더블 클릭. 자, 이 범위 안에 포함된 평균을 구해라 라는 소리잖아요. 뭐의 평균이지요? 근무수당의 평균이에요. 근무수당은 H의 3부터 H의 10까지 이 범위의 평균이 되겠죠. 되셨으면 엔터 하니까 이렇게 평균값이 7563이라는 값이 나왔네요. 자, 테두리를 넣고 가운데 맞춤을 하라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 글자는 우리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하면서 가운데 정렬이 되었고, 자, 오른쪽에 결과값 숫자는 자동으로 우측 정렬이 되어야만 하는 거기 때문에, 자, 가운데 정렬 더 이상 지정할 필요 없고, 자, 이 상태에서 테두리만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의 11부터 H의 11셀까지 블록 설정하시고, 홈탭에 테두리에 모든 테두리를 딸깍 선택하셔서 빈 공간 클릭, 이렇게 테두리가 들어가게만 지정해 주시면 되세요. 여기는 진한 선인데요. 여기도 진한 선으로 지정해 주셔야 되나요? 그런 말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냥 모든 테두리로만 자, 이렇게 설정을 해 주시면 되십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목표값 찾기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근무수당의 전체 평균이 58,000원이 되려면 이건우의 근무수당이 얼마가 되어야 하는지 목표값을 구하래요. 자, 여기 우리가 average로 구한 값이 58,000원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건우라는 사람이 첫 번째 있네요. 이건우라는 사람의 지금 근무수당은 77,000원인데 이 근무수당이 얼마로 바뀌어야만, 자, 여기에 평균값이 58,000원으로 변경이 되는지 목표값으로 그 값을 구하라는 소리지요. 같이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의 11셀 함수를 입력한 그 셀을 선택한 상태에서 데이터 탭으로 들어가셔서 가상분석의 목표값 찾기로 딸깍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저희 수식셀은 H의 11셀을 선택하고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H의 11셀로 맞춰져 있어요. 더 이상 변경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이 셀이 아니라 H의 11셀이 아니라 다른 셀을 선택한 상태에서 목표값 찾기로 들어왔다라면 수식셀을 다시금 재설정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찾는 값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이 찾는 값은 목표값을 적어주시면 돼요. 저희는 58,000원이 되려면 이라고 했기 때문에 찾는 값을 58,000원이라고 입력하시고 58,000원으로 목표값을 설정하기 위해서 값을 바꿀 셀이 어딘가요? 그렇죠. 이건우의 근무수당이기 때문에 이건우라는 사람의 근무수당이 있는 H의 3셀을 찍어주셔서 값을 바꿀 셀을 H의 3셀로 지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정리. 수식이 있는 셀은 우리가 수식이 들어간 average가 들어간 셀이고요. 찾는 값은 58,000원이 목표값이기 때문에 그 목표값을 적어주시고 이 목표값을 위해서 바꿔야 되는 셀이 H의 3셀이기 때문에 값을 바꿀 셀에는 H의 3셀을 찍어주셨습니다. 자, 확인 눌러주시면 자, 목표값이 바뀌었어요. 확인. 평균값이 58,000원으로 바뀌면서 자, 우리 이건우라는 사람의 근무수당이 아까는 77,000원이었는데 지금은 80,500원으로 변경이 되었네요. 자, 이렇게 목표값 찾기가 끝났어요. 자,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고급필터. 부서가 홍보가 아니면서 근무 시간이 6 이하인 자료에 전체 필터가 아니라 사원명, 직급, 근무시간, 근무수당의 데이터만 추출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조건 위치는 B의 14셀, 복사 위치는 B의 18셀부터 나타나도록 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고급필터 문제가 나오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 그게 뭐였죠? 조건이 AND 조건인지 그리고 조건인지 또는 OR 조건인지를 살펴보는 거. 자, 여기서는 부서가 홍보가 아니면서 근무 시간이 6 이하인 자료이기 때문에 AND 두 가지를 다 만족하는 것들의 사원명, 직급, 근무시간, 근무수당의 데이터를 추출해 주어야 해요. 자, AND 조건일 경우에는 같은 행의 조건을 넣어 주었고 OR일 경우에는 다른 행의 조건을 넣어 주었어요. 자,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일단 부서가 그리고 근무 시간이 이기 때문에 자, 이것들의 필드명부터 복사해 볼까요? 직접 적어 주셔도 되지만 저는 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의 2셀 부서. 자, 컨트롤 키를 선택한 상태에서 근무 시간 G의 2셀을 선택하셔서 자, 컨트롤 C. 자, 우리 조건의 위치가 B의 14셀부터이기 때문에 B의 14셀을 선택하시고 컨트롤 V. 자, 이 상태에서 조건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홍보가 아니다.
만약에 문제가 부서가 홍보이면서 라고 되어 있을 경우에는 부서에 홍보라고 그냥 조건에 넣어주면 되었어요. 근데 홍보가 아니래요. 아니다라는 것은 뭐냐면, 자, 작거나 크다 요 표시 있죠? 이 부등호 이 두 개가 합쳐지면 아니다라는 소리예요. 자, 뭐가 아니에요? 그쵸? 홍보가 아니면서, 자, 그리고 자, 같은 줄이잖아요. 그쵸? AND 조건일 경우에는 같은 줄에 조건을 넣어주셔야 되고, 만약에 OR 조건일 경우에는 다른 줄에 조건을 넣어주셔야 된다라는 거. 자, 저희는 AND 조건이기 때문에 같은 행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무 시간이 6 이하래요. 이하는 작거나 같다. 뭐보다요? 6보다. 조건은 끝났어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복사의 위치에 만약에 모든 데이터를 나타내라 라고 되어 있으면 그냥 이 상태에서 바로 고급 필터를 들어가면 되는데, 저희는 모든 필터가 아니라 사원명, 직급, 근무시간, 근무수당 이것만 나타내래요. 자, 요렇게 내가 원하는 데이터만 나타내라 라고 되어 있을 경우에는요, 이 필드명을 복사해서 복사의 위치인 B의 18셀부터 미리 붙여넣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사원명 B의 2셀 컨트롤 키 누르신 상태에서 직급부터 근무수당까지 드래그 하시고 복사할게요. 컨트롤 C 하시고 복사의 위치인 B의 18셀부터 컨트롤 V 해서 자, 제목을 붙여넣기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고급 필터를 지정하기 위해서 자, 요 복사된 거는 ESC 키 누르면 사라져요. 자, B의 2부터 H의 10까지 블록 설정하고 고급 필터를 넣어보도록 할 거예요. 만약에 목표값 찾기를 하지 않은 상태, 여기 병합이 안 된 상태일 경우에는 그냥 이 표에 커서만 있으면 고급 필터로 바로 들어가지면 되는데, 이 밑에 이렇게 병합된 내용이 있으면 이 밑에 추출된 데이터 밑에도 이런 평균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B의 2부터 H의 10까지 블록 설정을 한 후에 고급 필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탭에 고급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될까?
자, 결과가 현재 위치의 필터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지정하는 거 맞나요? 아니죠. 저희는 복사 위치를 B의 18셀부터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장소에 복사를 할 거예요. B의 18셀부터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장소에 복사를 선택하실 거고, 자, 목록 범위는 우리가 블록 잡아서 들어온 그 목록 범위 B의 2부터 H의 10셀까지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지정하실 거고, 자, 조건 범위를 선택하셔서 여러분 저희 조건 범위는 B의 4부터 부서가 홍보가 아니고 근무 시간이 6 이하이다. 그쵸? B의 14셀부터 C의 15셀까지가 조건 범위가 되겠고요. 자, 복사의 위치는, 자, 만약에 요 네 가지를 말고 전체를 나타내라 했을 때는 그냥 복사의 위치인 B의 18셀만 찍어서 확인 누르시면 되는데, 사원명, 직급, 근무시간, 근무수당이 필요했기 때문에 우리가 필드명을 미리 복사를 해놨어요. 그래서 복사의 위치도 B의 18셀부터 E의 18셀 이 필드명을 드래그해서 블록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지정이 되셨으면 확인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확인. 자, 했더니 자, 부서가 홍보가 아니고 근무 시간이 6 이하인 두 가지를 다 만족하는 데이터들이 추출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고급 필터까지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3작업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어요.